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생업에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야곱의 예언 가운데 시므온과 레위에 대한 야곱의 선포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생명 양식은 창세기 49장 5절 말씀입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잔해하는 기계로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야곱은 죽기 전에 12아들의 미래에 대하여 예언적인 선포를 하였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시므온과 레위에 대한 선포 중에서 잔해하는 기계로다 라는 표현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로 잔해하는 기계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창세기 49장 5절에 야곱은 시므온과 또 레위에 대하여 그들의 칼은 잔해하는 기계로다라고 선포했습니다. 첫째로 잔해하는의 히브리어는 하마스로 폭력, 잔인함이라는 뜻입니다. 오늘날 그 이스라엘의 하마스 집단에서 엄청나게 폭력과 잔인한 일을 행하죠. 바로 그 히브리어 의미 그대로입니다. 잔해하는 기계에 대한 다른 번역본들의 번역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39장 5절에 표준 새번역에서는 그들이 휘두르는 칼은 난폭한 무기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또 창세기 39장 5절 바른 성경에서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다. 잔해하는 기계를 난폭한 무기, 또 폭력의 도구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큰 두 번째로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 대하여 잔해하는 기계라고 선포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역사적인 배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세겜이라는 사람이 디나를 욕보였죠. 창세기 34장 1절 말씀 보니까 레아가 야곱에게서 낳은 딸 디나가 있었습니다. 근데 디나가 이제 야곱이 저 밧단 아람에서 20년 만에 돌아온 다음에 가나안 땅에 그 땅 여자를 보러 나갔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보러라는 이 단어에 대하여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잊어버렸던 만남 529페이지에서 530페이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로의 히브리어는 라아로 직접적인 경험이나 교제를 하기 위해 자세히 관찰하고 주의를 기울여 살필 때 쓰는 단어입니다. 디나는 단지 구경차 한 번만 나갔던 것이 아니라 즐기기 위해서, 그리고 자세히 살펴 가나안의 그 문화에 대하여 배우고 싶은 충동에서 여러 번 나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 NIV나 NASB에서는 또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그 땅의 딸들을 방문, to visit, 방문하기 위해서 나간 것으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디나가 가나안의 문화를 동경하고 구경하러 오랫동안 다녀다가 이러한 일을 당한 것이죠. 창세기 34장 2절 말씀 보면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 추장 세겜이, 세겜은 한 부족의 추장이었는데 디나를 보고 끌어들여서 강간하여 욕되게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 세겜의 아비 하몰이 자기 아들과 디나의 결혼을 시켜달라고 야곱의 아들들에게 요청했습니다. 이때 시므온과 레위는 너희가 결혼을 하고 싶으면 우리는 할례받지 않는 민족하고는 결혼할 수 없으니 너희 민족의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라 라고 요구했던 것이죠. 그러나 실은 이것은 그들을 죽이기 위한 하나의 제스처에 불과했습니다. 창세기 34장 8절 말씀 보세요. 하몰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 세겜이 마음으로 너희 딸을 연연하여 하니 원컨대 그를 세겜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 시므온과 레위가 제안하죠. 그런즉 이같이 하면 너희에게 허락하리라. 그러면서 만일 너희 중 남자가 다 할례를 받고 우리같이 되면 허락하겠다라고 제스처를 한 것입니다.
자, 세겜 족속은 이 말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여서 할례를 받고 3일째가 되었습니다. 이제 히위 족속 남자들이 다 그 생식기가 띵띵 부어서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이때 시므온과 레위가 칼을 차고 가서 남자들을 다 죽인 거죠. 창세기 34장 24절에서 26절 말씀 보세요. 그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니라. 제3일에 미쳐 그들이 고통할 때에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비 시므온과 레위가, 여기 시므온과 레위 이름 나오죠. 이들이 앞장선 거죠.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부지 중에 성을 엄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몰과 그 아들 세겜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25절과 26절에 죽이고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하라그입니다. 이것은 살해하다, 살육하다는 뜻이죠. 그러므로 시므온과 레위가 사람들을 닥치는 대로 무자비하고 잔인하게 죽여서 대량 살육을 저질렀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이러한 살인죄로 인하여 시므온과 레위는 첫째 아들 루벤과 마찬가지로 야곱의 대를 잇는 장자가 되지 못하였습니다. 원래 야곱이 낳은 아들들의 순서를 보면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이런 순서죠. 그래서 루벤이 첫째 아들, 시므온과 레위가 두 번째, 세 번째 아들이었습니다. 근데 루벤은 아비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권을 잃어버리게 되죠. 자, 역대상 5장 1절 말씀 보세요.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루벤은 장자라도 그 아비의 침상을 더럽게 하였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갔으나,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루벤은 장자라도 장자의 명분을 빼앗겨 버렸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장자의 명분이 두 번째 아들인 시므온, 세 번째 아들인 레위에게 넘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이들도 살인죄를 저지르고 대량 학살을 함으로 야곱의 장자권을 잇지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 49장 6절에 야곱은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라고 선포했던 것입니다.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의 모의와 집회에 참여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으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의 축복과는 상관없는 존재가 되고 말았음을 의미합니다. 오늘 우리도 시므온과 레위처럼 인간의 복수심에 사로잡혀서 많은 사람을 죽임으로 하나님의 장자권을 잃어버리는, 또 그 장자권을 이어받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리에 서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므온과 레위는 디나 사건으로 세겜 족속을 할례를 핑계로 무자비하게 살육하고 죽임으로 야곱의 대를 잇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인간적인 복수와 살인이 생기지 않도록 막아주시고, 요한일서 3장 15절에 남을 미워하는 것도 살인죄라고 하였사오니 남을 미워하는 죄를 짓지 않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